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 부탁드릴 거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띠별 운세 쥐띠 예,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쥐띠들은 굉장히 머리가 영특하거든요.
네.
근데 영특한 반면에 어떤 때는 자기가 자기 발등을 찍는 부분도 있어요. 사람을 너무 많이 믿는다는 거지. 임인년에는 쥐띠분들 삼재가 들어와도 왔었는데도 불구하고 복삼재로 이 작용하는 띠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사-, 이 쥐띠들이요.
복삼재요.
네네네.
아, 네.
그러니까 재수삼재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쥐띠라 그래서 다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이렇게 보면은 어, 복삼재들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임인년 삼재 이제 띠 스물일곱 살, 어, 갑자생 서른아홉, 임자생 오십일, 어, 경자생 육십 세, 오자생 칠십오 세 이렇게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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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스물일곱 살 먹은 이런 이제 병자생들은 문서 이동이 굉장히 많이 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네.
이거는 이직을 한다든지 사회생활 하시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서운도 좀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될 거고, 문서라는 거는 꼭 집 사고 땅 사고가 아니라 직장이든 아니면 이제 시험을 보든 자격증을 따든 이렇게 고시 이런 쪽에서 이제 좀 많이 합격 문서 같은 거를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좋은 문서가 좀 많이 발동을 할 거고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서른아홉 살 갑자생들은 어, 올해는 조금 좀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임인년에는.
음.
어, 관재구슬이 조금 좀 따를 수도 있고, 우리 쉽게 얘기해서 어른들이 홀수에 걸리면 조금 위험해라고 하잖아요.
네.
아홉수에 걸리면 뭐 조금 위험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관재구슬이 조금 따르고 사건 사고가 좀 일어날 수 있어요. 음, 교통사고가 나도 날 수도 있고, 내가 아, 박히는 것보다는 박는 게 그쪽이 좀 가까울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어, 아니면 이제 벌금 딱지를 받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건 이제 관재라고, 관청으로 가는 거니까 관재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열두 달 다 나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상반기에 조금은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아, 그런 것도 다 관재. 아, 예. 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임자생 오십일 먹은 분들, 어, 임인년에는 박수.
네.
동지가 시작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운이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예. 네.
발동이.
예.
근데 이제 이 오십일 먹으신 분들, 임자생들은 특히 주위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도와줄 거고요. 새로운 계획들이 굉장히 좀 무성하게 많이 가지를 친다 그러면 열매가 많이 맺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아, 예.
그래서 그전에는 굉장히 좀 힘들었을 수도 있고요. 대부분 보면은 백 퍼센트 중에 한 육십 퍼센트는 굉장히 금전적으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해운입니다. 그래서 삼재라 하더라도 복삼재들이 들어오니까 어, 서로 이제, 어, 내가 조금 필요하면 필요하다라고 사람들한테 표현도 좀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네. 네.
속에, 속에다가 속앓이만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야 뭐, 그리고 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도 오십 하나 먹은 사람들도 조금 순조롭게 조금 숨통이 트일 것이다 아마도.
음, 마음에 있는 걸 표현해야 된다. 예. 네.
그래서 음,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경자생들 육십세 살 먹은 분들, 이분들은 문서 정리 정돈할 것이 좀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아마도. 그래서 집을 사든지 땅을 사든지 아니면 내 걸 좀 이렇게 자손들한테 좀 거느려 준다든지 어, 이렇게 나눠준다든지 이렇게 문서로 인해서 성주 문서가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생각 잘 하셔서 음, 정리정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특히 이제 육십세 살 먹은 경자생들은 건강상으로 조금 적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체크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특히 이렇게 이제 기관지나 폐 같은데 이런 쪽으로 조금 집안의 주령마다 다 틀리겠지만 그래도, 어, 체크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무자생들 칠십다섯 먹은 분들, 이분들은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시점에 왔을 때는 어, 자손들 때문에 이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질 수도 있을 뿐더러, 어, 내 수중에 좀 이제 건강이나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좀 나한테 이득을 좀 주는 이런 해운이 될 겁니다. 아마도.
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선생님, 어르신들 그죠?
음, 네네.
건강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